마늘 수확할 때가 이제 다 돼 가거든요. 그래서 마늘 수확하고 난 뒤에 뭘 심을까? 여기서는 항상 심는 게 있습니다. 마늘 수확 후에 콩을 심거든요. 콩은 된장을 담아 가지고 먹고 살려면 어쩔 수 없이 심어야 되잖아요. 안 심으면 뭐 또 된장을 사 먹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 시골에서는 자가로 콩을 키워 가지고 된장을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콩 모종을 한 만들려고 지금 상토와 그리고 트레이로, 모종 트레이로 콩 모종 만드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아직 급한 게 아니기 때문에 모종은 천천히 키우고 또 심는 것도 이렇게 뭐 하루 만에 다 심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하루에 몇 트레이씩 이렇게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직접 마늘 캐고 복토를 해 가지고 다시 콩을 직접 콩 종자를 직접 파종할 수도 있지만은 그러면 여기서는 비둘기들이 너무 많이 옵니다. 비둘기들의 콩 대가리라 그러죠. 콩 그 머리 부분을 싹둑싹둑 그거만 따먹기 때문에 여기 보면 마늘 캐고 난 뒤에 콩 심은 자리에 하루 종일 할머니들이 거기 앉아 가지고 지키고 있습니다. 새들을. 그러니까 비둘기가 여기서는 콩 도둑이죠. 그래서 그거를 도둑 안 맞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도둑을 지키지 않게 하루 종일 거기서 안 지키려 그러면 유일한 방법은 이제 콩 모종을 만들어 가지고 심는 방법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콩 모종을 일주일 전부터 조금씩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서 잠깐 한 일주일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됐거든요. 콩 모종 조금 넣은 게 많지는 않아도 만들어 놓은 게 지금 이 콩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게 콩 모종 넣은 지 지금 한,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보고 왔어야 되는데 그냥 왔네요. 일주일, 10일, 일주일 정도 됐을 거예요, 아마. 그 정도 된 게 이제 여기 고개를 두더지, 이게 또 두더지 게임 비슷하네요. 머리를 이렇게 속속 내밀고 있습니다. 요게 한 일주일, 여기 한 5일 정도 이렇게 됐거든요. 그리고 요거는 한 3일 정도 됐습니다. 아직 싹이 트는 게 보이지 않는데, 여기에 싹이 틀라 그러면 이게 불쑥불쑥 솟아 오르거든요. 잠깐 한번 보여드릴까요? 지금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자. 보여드릴게요. 살짝 파볼게요. 한 개 정도만 이렇게 살살 파볼게요. 어떻게 두 개씩 넣었거든요. 이거는 밑에서 지금 싹이 이렇게 한 개는 완전히 파볼게요. 뭐 혹시 보려고 하는 거니까 이렇게 벌써 이렇게 났습니다. 이런 싹이, 그죠? 여기도 한 개가 싹이 나는 게 여기 이 부분에 보이죠? 요게 싹이거든요. 요거는 한번 파보겠습니다. 요것도 안 부서지면 다시 심으면 되고, 부서지면 할 수 없고, 한 개밖에 안 심었나? 아닌데, 여기는 한 개밖에 안 심어진 모양입니다. 일단 다시 심어 놓을게요. 한 요 정도 자랐습니다. 네, 보이시죠? 싹이. 여기 한 3, 4일 정도 됐거든요. 도로 묻어 놓을게요. 잘 자라고 있네요. 콩도 귀엽네요. 그렇게 싹이 조금 난 거 보니까. 그런 걸 볼 기회가 없었는데 한번 파보니까 볼 수가 있네요. 그게 이제 이렇게 햇빛을 보니까 파랗게 변해 가지고 지금 있는 상태입니다. 요거는 이제 한 이틀, 요거보다는 여기 한 이틀 정도 늦게 심은 거니까 아직 채 다 나오진 않고, 머리 빼꼼 내다 보이는 거, 그리고 안 내다 보이는 게 보이네요. 근데 불쑥불쑥 다 솟아 오르고 올라 있기는 있죠. 예. 그리고 이제 오늘은 한 요 정도 한 10개, 작은 거 10개 정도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영상은 요 만드는 거 한두 개 정도 보여드리고 마무리 하겠습니다. 이렇게 놔두고, 자, 이쪽부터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일단 상토를 채우고, 쉽습니다. 이것도 뭐 간단하게. 요 트레이는 옛날 저희 아버지 때부터 <laughs> 쓰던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낡아 가지고 지금 떨어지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역시 대대로 하게 되네요. 제가 엄청 싫어했거든요, 이런 거. 사실은 이런 건 하기 싫어 가지고 젊을 때는 주말에 오면 억지로 하고 막 했었거든요. 일하기 싫어 가지고. 저도 이 시골 출신이 아니라서 이런 그런 게 서툴고 아직 잘 모릅니다, 사실은. 근데 이제 자꾸 하다 보니까 약간은 손에 익었다고 할까, 그런 정도. 이제 이 시골 출신들은 진짜 일 잘합니다. 애들까지 뭐 요즘은 애들이 많이 없어졌지만은 줄었지만은 전에 애들 보면 뭐 얼음빰칩니다. 일하는 게. 트랙터도 잘하고 뭐 하여튼 여기 시골 애들 보면 참 일 잘합니다. 어릴 때부터 그런 거 하면서 컸는지 모르지만은 이렇게 일단 상토를 1차적으로 이렇게 채운 다음에 아직은 이렇게 상토가 꽉 차지는 않았거든요. 1차적으로 이렇게 이거는 그냥 제가 하는 방법입니다. <laughs> 딴 사람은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고, 일단 이거는 제가 배우지도 않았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라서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콩을 한 개씩 이렇게 놓고 난 뒤에 눌러도 되고, 이렇게 뭐 그냥 눌러가면서 이렇게 해볼게요. 한 개씩. 어차피 놓을 거니까. 자, 이렇게 꼭꼭 한 줄씩 한 줄씩 이렇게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또 심심하면 이렇게 한 개씩 놔 놓고, 이게 빠를란가?
이 많이 하는 농가들은 전부 다 이게 그냥 밭에다가 논마늘 거두고 난 뒤에 논에 주로 심거든요. 여기는 논에 많이 심거든요, 콩을. 그분들은 전부 다 그냥 콩 종자를 심습니다. 그냥 밭에 바로 파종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새도 지키고, 그리고 이렇게 모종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새들이 따먹거나 그런 데만 이제 메우거든요. 근데 이거 지키는 게 할 짓이 아닙니다. 이 아침에 나와 가지고 심심한 그 땡볕에 지킨다는 게 말이 지키는 거지, 하루 종일 할머니들은 잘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저는 도저히 그런 건 못합니다. 지겨워서. 저는 나이가 들어도 못할 것 같습니다. 그런 건 더 나이가 들어도. 안 먹었으면 안 먹었지. 자, 이렇게 놔놓고 처음에는 여기 뭐 두 개도 넣어보고 했는데 한 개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. 이 크기가. 근데 보통 직파를 파종을 직접 종자를 파종할 때는 두세 개씩 막 나오거든요. 한 구멍에 넣어지거든요. 그 기계가 있습니다. 그것도 끌고 다니면서 하는 기계가 있는데 그게 한 구멍에 한 두세 개씩 막 나오거든요. 그러면 보통 한 두세 포기씩 그러니까 자라게 되는 거죠. 한 구멍에서. 요거는 이제 모종이기 때문에 그런데 거기는 보통 직파를 하면 한 번에 한 두세 개씩 심어집니다. 콩씨가 그렇게 들어가게 됩니다. 이 간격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그래도 두세 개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거든요. 콩 심는 간격이 있기 때문에. 저희는 한 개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좁게 해도 되겠죠. 그러면 논에 심는 것보다는. 이렇게 일단 놓고 제가 이거 꾹꾹 누르는 장면을 쇼츠에도 올린 적도 있거든요. <laughs> 재밌어서 한번 꼭꼭 눌러 보겠습니다. 이렇게 놔놓고 해도 되고 그냥 뭐 하나씩 해도 되고.
하루에 뭐 많은 양을, 이게 많거든요 사실은. 이렇게 꼭꼭 눌러주면 됩니다. 이게 더 빠를 수도 있겠네요. 이렇게 꼭꼭 이렇게 늘 물만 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놓고 비 오는 날은 비 안 맞게 안에 좀 들여주고요. 뭐 단단해지고 크면 비 맞아도 상관없지만 너무 많은 비가 내리면 파여 버려 가지고 비가 안 맞는 게 좋겠죠. 물을 늘 주니까. 자, 이렇게 꼭꼭꼭꼭 누르고 난 뒤에 또 한 가지 더 해야 됩니다. 아직까지 여기 상토 자체가 무르기 때문에 한 개가 빠졌네요. 이게 직접 집에서 키워 가지고 또 된장 만들고 하면 맛있습니다. 그 된장이, 집 된장은 이렇게 사 먹는 된장하고는 맛이 틀리고 또 콩간장도 너무 맛있습니다. 진짜 저희 집 콩간장도 보여드리고 싶은데, 맛보여드리고 싶은데 참 그런 거는 할 수가 없네요. 너무 맛있어 가지고 모든 나물들에 그 한 개만 들어가면, 콩간장 한 개만 들어가면 다 맛있어집니다. 시중에 파는 거는 집에서 직접 만들어 먹다 보면 솔직히 말해서 못 사 먹습니다. 된장도 그렇고. 그리고 여기에 상토를 약간씩 더 할게요. 상토를 여기에 약간씩 더 해가지고 꼭꼭 누를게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좀 단단해지고, 딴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냥 저는 제가 그냥 이렇게 하는 겁니다. 딴 분들 좋은 잘 하시는 분들이 더 많겠죠. 뭐. 저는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물만 주면 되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이쁘게 잘 나옵니다. 이렇게 이쁘게 하나하나 빠짐없이 잘 나오거든요. 자, 이렇게 콩 모종 만드는 방법 보여드렸고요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여러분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 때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매실 구경 한번 시켜드릴까요? 매실이 빡빡하게 열려가지고, 와, 매실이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많이 빡빡하게 열렸습니다. 이게 빨리 약을 안 치기 때문에 또 빨리 안 따면 다 떨어져 버려요. 작년에는 조금 빨리 따가지고 한 통을 담아 놓긴 담아 놨거든요. 이렇게 많이 열려 있습니다. 잎하고 구분이 되나요? 저 위에도 여기 이렇게 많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